다음 곡 들려드릴 건데, 네, 영탁이 형님이 신곡 주신 곡입니다. 이 곡이 요즘 이 위를 하고 있다 해요. 곧 이제 일 위, 일 위 할 거죠, 여러분? <laughs> 여러분들이 <laughs> 도와주셔야 합니다. 그래야 일 위를 합니다. <laughs> 제목이 뭐죠? 어제도?
오늘도 너여서.
네, 엄청 가사말이 좋아요, 여러분. 잔잔한 곡이니까 어, 귀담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요곡 부를 때마다 또 제가 <laughs> 또 하는 게 있습니다. <laughs> 밑으로 싹 내려갈 수도 있는데 <laughs> 내려오지 말라고요? 다친다고요?
내려오지 마요. 내려오지 마요.
만약 내려가면 <laughs> 잡아 뜯으면 안 돼요. 알겠죠? 수업료를 똑같지만. 네. 네, 어제도 나였고 오늘도 나여서 들려드릴게요.